제28일 아침에 쿠프의 지평선에 출발하여 강을 거슬러 올라가 투라에 도착했다.
어떤 길 다시 간 거죠?
다시 29일 감독관 메렐은 투라에서 돌을 채석하며 하루를 보냈고 투라에서 밤을 보냈다. 그러니까 채석을 다 끝냈는데 날이 어두워져서 가지고 돌을 이동시킬 수는 없으니까 돌만 캐놓고서 또 잔 거죠. 다음 날 되면 당연히 이동시켜가지고 배에 실어서 다시 쿠프의 지평선을 갔겠죠. 왜냐하면 돌을 계속 날라야 되니까 그 과정이 기록되어 있는 문헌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새로운 수로를 찾았다, 새로운 나일강 지류를 찾았다라고 하는 기사가 나온 이유는 바로 이 논문 때문인데, 이 논문이 2024년 5월 달에 나왔네.
네.
공개 논문인데 대부분 이거를 쓴 사람들은 지질학자랑 환경학자들이 썼어요.
네.
이게 어떻게 쓰여진 논문이냐면 제목에서도 나타나지만 뭔가 피라미드가 저기 세워진 것은 지금은 나일강 자체가 피라미드로부터 몇 킬로 정도 더 동쪽에 있지만 과거에 피라미드가 지어질 때에는 피라미드 바로 앞에까지 나일강이 갔었을 것이다 라는 전제하에 쓰여진 논문이고 그 증거들을 찾은 거예요.
네.
예를 들자면은 이제 여기서 사용된 방법론 첫 번째는 지표투과 레이더라든가 전자기 단층 촬영, 그리고 core drilling, 피라미드 주변 지형들까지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지형들 속에서 실제 그 지하에 어떤 흙들이 있는지를 파악을 해가지고 결론을 내린 건데, 요 사진이 이 논문에 들어가 있는 사진인데 이 논문에 따르면 저 진한 파란색이 지금 나일강이 흐르는 지고요.
그렇죠?
네.
하늘색 점선으로 표현된 거 보이시죠? 저게 과거의 고왕국 시대에 피라미드가 본격적으로 지어지던 당시에 강이 흘렀을 경로다라고 이 논문은 주장을 하고 있어요.
아. 아.
바뀔 수 있죠.
바뀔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저 지도에서 점점 보이시죠? 빨간색 점 보이시고 그
점점점.
네.
네, 노란색.
녹색, 노란색 이런 점들 보이시는데, 빨간색 점들이 구왕국 시대에 지어진 피라미드들이고 노란색 점이 중왕국 시대의 피라미드고 연두색은 이중왕국 시대 때 피라미드들인데, 여기 점 중에서 가장 위에 있는 점 3개가 넘게 있는 저 지역이 기자고, 그 아래에 뭉쳐있는 지점이 아부시르, 그 아래가 사카라, 또 그 아래가 다슈르. 저희가 다 봤었던 그 사진 속에 피라미드들이 있는 곳이에요. 바로 앞에까지 강이 흘렀다라고 주장을 해요. 여러 가지 테크닉을 사용해서 지금은 물이 흐르지 않지만 거기 지형들을 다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core drilling이 이렇게 하는 건데 땅 속에다가 드릴을 몇십 미터씩 박아요. 그러고서 그 흙만 꺼내는 거예요. 이렇게.
빙하 채취할 때 저렇게 해요.
맞아요. 저거를 뽑아서 아래쪽에 흙들의 그 성분을 분석을 하면은 여기가 어떤 지형이었을 것이다 라고 추정할 수 있는
아.
맞아요, 맞아요.
타당한 근거가 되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판단을 내렸고 이렇게 3D를 만들어요. 저기까지 강이 흘렀을 것이다.
근데 저렇게 되면 피라미드가 너무 가까운 거 아니에요?
논문을 봐야 알겠지만 지대가 높네요?
네.
원래 기자 피라미드는 고원지대예요. 야트막한 고원지대에 만들어져요.
범람은 안 됐겠네요.
그렇죠. 만약에 저기까지 물이 흘렀어도 범람은 안 됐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논문은 그렇게 주장을 해요. 저 지류가 있었기 때문에 피라미드를 지을 때에 외부에서 가져오는 돌들을 훨씬 더 쉽게 옮길 수 있었고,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면서 정말 새로운 거를 발견했다라고 이 논문은 주장을 해요. 그거를 가지고서 이 논문과 이 논문을 이제 쓴 연구자들의 말을 인용을 해서 아까 보셨던 것과 같은 기사들이 나온 거예요. 당연히 한국 언론이 쓴 이집트 피라미드 조사 관련 기사들은 대부분 다 외신을 인용한 건데 외신에서도 뭔가 굉장히 센세이션한 결과가 나왔다는 식으로 설명이 돼요. 그런데 아까 보셨던 건데 저 그림이랑 그럴싸해요. 지류가 저기 있었을 것 같아요. 뭐 지형적으로 봤을 때. 근데 이 연구는 자연과학자들이 한 거예요. 이집트 학자가 없어요. 연구에 참여하지 않았어요. 이 연구에 대해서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피라미드 전문가들이 굉장히 신랄하게 비판을 합니다. 두 명의 전문가가 비판을 하는데 첫 번째 전문가는 마크 레너라고 하는 선생님인데 1950년생이고 이분은 대학에 자리 잡진 않았어요. 이집트 특히 기자에서 계속 수십 년째 발굴을 하고 있는 자타공인 최고의 피라미드 전문가예요. 지금 현 시대에 미국 분이고, 그리고 그 다음 분 마크 레너랑 같이 계속해서 작업한 자히 하와스, 제가 아마 소개한 적이 있을 거예요.
음.
이분은 이집트 분이고 권력자였어요. 지금은 이제 정부 요직을 갖고 있지 않은데 과거에 이집트 정권이 바뀌기 전에 2011년에 혁명이 일어나기 이전에 30년 동안 이집트 통치했던 독재자 무바라크 정권이 있을 때는 무바라크 대통령의 측근 중에 한 명이었고 이집트 고고부 장관도 역임하고 이집트 문화재 관련해서는 저 사람이 결정이 법이 되는 그 실권을 갖고 있었던 분인데 동시에 이 사람은 굉장히 뛰어난 연구자이기도 해요.
어, 네. 아.
문화재 관련된 그 정치인이자 행정가이자 또 뛰어난 고고학자인 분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거 소개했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분을 뵀었거든요.
오, 알아요!
오!
이거
오!
예.
봤어요. 저렇게 공손한 자세를 가질 수가 있나요, 우리 소장님이?
<laughs>
언제나 어디서나 당당한 우리 소장님이.
다소곳하시다.
공손해야죠. 완전 대가고 저 어렸을 때는 진짜 선생님이 완전 신이라고 생각을 했었으니까 좀 협의를 할 게 있어서 한국 주한 이집트 대사님한테도 요청을 했었고, 그래서 몇 달이 건너서 소개를 받아서 가서 한 30분 정도 면담을 했어요.
이야. 아, 그러셨겠다. 오.
물론 하려고 했었던 건 제대로 되진 않았지만 어쨌건 제 삶에 있어가지고 되게 인상적인, 기억 잘 안 나요.
아.
왜냐면 그때 너무 긴장해서 저한테는 진짜 슈퍼스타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이제 신급 연예인 같은 느낌을 뱉는 그런 일화가 있었어요.
신급. 음.
피라미드 관련해서 여러 개론서들이 많이 나와 있지만 그중에서 가장 많이 널리 사용되는 개론서가 저 Complete Pyramids라는 저 책이거든요. 마크 레너가 쓴 거고
저 Complete Pyramid는 진짜 책 좋던데요? 깜짝 놀랐어요.
좋은 책이죠. 예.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런 책을 쓰신 정말 권위자들인데 이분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연구를 엄청나게 신랄하게 비판을 해요.
권위자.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첫 번째는 그 연구가 자연과학자들이 수행한 연구인데 어쩌면 이집트 고대 유적과 관련된 연구잖아요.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이집트 학과 관련된 이 담론들, 이 연구들에 대해서 사전에 어느 정도 리뷰가 된 상태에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런 게 되게 부족해요. 그리고 원래 있었던 연구들을 거의 재탕하는 방식으로 연구를 하면서 와, 새로운 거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의 표절도 있고 선행 연구가 진짜 안 돼 있다.
음.
기존에 되게 비슷한 연구가 있는데 뒤에서 말씀드릴 인용을 하기는 해요.
네.
근데 자세하게 얘기를 안 해요. 그러니까 원래 알고 있는 건데 이 사람들이 거기다가 새로운 수로에다가 아흐라마트라고 하는 이름을 붙이거든요. 아흐라마트가 피라미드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랍어로 논문에도 그 이름을 쓰는데, 근데 이미 그 어떤 지류의 흔적은 굉장히 예전부터 직관적으로도 여러 이집트 학자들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했었고, 실제로 지난 과학적인 연구들을 통해서 어느 정도 그 정체가 밝혀져 있는 상태거든요.
음.
거기에다가 갑자기 자기들이 새로 발견했다고 새로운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어쨌건 지금 제가 아까 소개해드린 그 연구의 주된 내용은 이 피라미드 바로 앞에까지 나일강의 지류가 흘려 들어갔다, 그 얘기거든요.
이런.
근데 그 지류는 원래 있었을 것으로 전제가 돼요. 이분이 조지 고영이라고 하는 프랑스 이집트 학자인데 20세기 초반 분이에요. 물론 돌아가신 건 1996년이지만 20세기 초반에 아마 전반부에 열심히 활동을 하셨을 텐데 이미 이분이 나일강의 지류가 피라미드 인근까지 분명히 있었을 것인데, 왜냐하면 강의 경로는 계속 바뀌거든요.
음.
그럼 계속 바뀌죠.
음.
심지어 서울에도 되게 크게 바뀐 데가 있어요.
잠실 부분은 그치.
그렇지, 그렇지. 지금 우리 석촌호수 있죠. 거기가 강이고 잠실 섬이었어요. 60년대까지인가? 그러니까 석촌호수가 그냥 강의 한 지류였는데 이게 한번 홍수나면서 이게 끊기고 호수가 돼버린 거죠.
음.
이게 그런 식으로 되게 쉽게 바뀌어요. 당연히 이집트에서도 굉장히 쉽게 바뀌었고, 물론 이집트인들이 기본적인 치수 작업을 하기 때문에 자기들의 그 리듬에 맞춰가지고 살아야 되니까 그렇지만 계속 바뀌었고, 그래서 이미 많은 연구들이 시간에 따라서 지류가 바뀐 것들에 대해서 이미 조사를 이제 한 적이 있어요.
음. 그렇게. 음. 아. 음.
그리고 이제 대표적으로 거의 이거는 진짜 저는 이제 이 연구를 알고 있었어요. 이게 2022년에 나온 연구인데 저는 이 연구를 알고 있었으니까 그 기사를 봤을 때 그때 이제 제가 생각한 거죠. 이제 아니 이거 원래 있었는데 2022년에 나온 논문을 기자들이 지금 알아서 재탕으로 기사를 쓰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런 연구가 있는데 갑자기 새로운 거다 주장을 하는 거죠.
새로 발견한 것처럼.
그 논문하고 차이가 있다면 뭐냐면 이거는 이집트학적인 맥락 속에서 행해진 자연과학적 연구예요. 피라미드를 짓는데 실제로 나일강의 지류의 흐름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는 식으로 설명하는 논문이고, 그래서 이집트 학계에서도 이거는 되게 많이 인용되는 논문이고, 아까 보셨던 그 논문은 당연히 core drilling도 하지만 동시에 시각자료를 사용해서 지형 분석을 했지만 이 논문은 지형 분석을 하지 않았고, 그렇게 core drilling도 했지만 동시에 그 꽃가루 분석을 열심히 해가지고 천변이 어디까지 형성이 되어 있었을 것이다 라고 설명하는 논문인데 똑같아요.
네. 꽃가루.
아까 보셨던, 근데 아까랑은 그 브랜치 이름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먼저 쿠프 브랜치라고 붙였어요, 이 논문에서. 근데 갑자기 아흐라마트 지류다라고 <laughs> 바꿔가지고 붙인 거죠.
뭔가 아흐라마트. 아.
사실 이미 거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이 논문은.
이거 안 본 거 아니에요? <laughs> 인용을.
근데 인용하고 있어요. 인용을 하고 있는데 레퍼런스 들어갔는데 아주 짧게만.
아, 이걸 인용을 했다고요?
그래서 뭐 아무튼 이런 연구가 있습니다. 사실 저는 이 연구가 더 좋죠. 왜냐면 제가 <laughs> 네. 그리고 이 지도가 더 좋아요. 아까 보셨던 지도는 피라미드가 약간 들러리처럼 그려져 있는데 반해서 여기 지도는 기자 지역에 있는 여러 유적들, 사왕조, 오왕조 시대를 거치면서 지어졌을 그 유적들의 위치나 그 모습도 다 들어가 있고,
음.
신전까지 보면 그려져 있네요.
들어가 있고 거기에 맞춰서 지류까지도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네네.
유적과 자연 조건의 어떤 상호관계를 조금 더 잘 표현한 지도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저희가 이제 피라미드 얘기를 꽤 했잖아요. 아까 말씀하신 하한신전도 있고 다 수로를 염두에 두고서 만든
네네. 음.
그렇죠.
건데, 물론 기존의 이런 이론들은 지류가 정말 그 하한신전까지 오지는 않아요.
아.
다만 그 지류에서부터 운하를 파는 거죠.
음.
그런 방식으로 물과 피라미드의 시설도 연결을 한다. 그래서 이 지도를 보시면은 직선으로 피라미드 쪽으로 파져 있는 부분들 있잖아요. 거기가 이제 운하인 거예요.
조금
인공적으로 파는 거죠.
어.
근데 아까 그 지도를 다시 한번 보시면 여기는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나일강의 이 사람들이 추정하는 지형만 표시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보면은 하한신전 이런 것도 그냥 대충 그려놨어요. 이 논문의 주장에 따르면 운하가 없어요. 그냥 지류가 거기까지 흘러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기존의 연구들은 운하의 흔적으로 확인되니까 고고학적으로 이 사람들은 그런 걸 반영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지도를 토대로 봤었던 시설들을 사진을 보자면 요거는 카프라 피라미드 하한 신전이에요. 그 앞쪽에 신전 벽체 보이시죠? 벽체 앞쪽으로 약간 경사로가 좀 만들어져 있고 저 하한 신전 바로 앞에 부두 시설이 만들어져 있어요. 인공적으로 만든 것이 분명하고요. 하한 신전에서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서쪽으로 길이 쭉 뚫려 있고 이게 이제 의례용 도로고 그 의례용 도로 끝에 장례신전이 있고 그 장례신전의 너머에 피라미드가 있다.
네, 그래요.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왕국 시대, 아까 보셨던 기자보다 100년 정도, 120년 정도 후에 지어진 우나스 피라미드의 하한신전이죠.
음.
역시 앞에 이렇게 경사로가 만들어져 있고 저기까지 아마 물이 들어갔을 거예요.
네. 어.
그리고 여기서부터 의례용 도로가 800m 정도 되는데 저 지금 모래언덕 너머에 피라미드가 있어요. 이렇게 끝에 가면 저렇게 피라미드가 있다. 우나스 피라미드 얘기는 했었죠. 이 안에 문자가 처음 새겨지는, 그렇게 해서 이제 피라미드까지 의례용 도로가 하한신전에서부터 이어지는 구조로 사왕조, 오왕조, 육왕조 시대 걸쳐가지고 해서 지어진다. 그렇다 보니까 피라미드 인근까지, 하한신전까지는 어떤 식으로 이제 물길을 보통 이제 만들었다 라는 것이 원래 이집트 학자들도 갖고 있었던 가설이었고, 그 가설들이 자연과학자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어느 정도 구체적으로 데이터를 가지고서 증명이 되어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자기들이 처음 발견했다는 식으로 이제 말씀하시는 연구자들이 나타나서 그게 저는 되게 의아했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사실은 이런 식의 연구는 어느 분야에서도 나타나요. 되게 많이 나타났는데 지탄받습니다. 바로 저항을 받아요, 요즘은.
근데 이제 언론에서는 계속 그런 식으로 보도를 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많이 또 보셨던 것일 텐데 굉장히 잘 만들어진 피라미드 복원대예요.
아. 음. 음.
장 클라우드 골뱅이라고 하는 되게 유명한 고대 유적을 전문으로 그리는 일러스트레이터가 이제 그린 그림인데 정말 최신 데이터가 반영되어 있지는 않아요. 왜냐면 최신 데이터는 아까 이제 보셨던 그 쿠프 브랜치를 염두에 둔 연구 결과에 의하면은 그 앞에까지 훨씬 더 가까운 데까지 지류가 들어가요.
음.
여기는 그것보다 지류가 더 멀리 있고 그 지류에서부터 이제 좁게 운하를 뚫어서 그 앞에까지 물을 끌어갔다라고 하는 전제를 통해서 그려진 그림이거든요.
아.
어쨌건 굉장히 또 정교하게 그려져 있다. 진짜 좋아하는 그 작품이고. 자, 그리고 아까 보셨던 최근 논문, 그 논문이 갖고 있는 또 하나 결점이 뭐냐면 진짜 업데이트가 안 돼 있어요. 왜냐하면 배를 타고 나일강 본류에서부터 피라미드 진짜 가까이까지 돌을 배에 실어가지고 옮겨갔다라고 하는 정말 거의 확정적인 근거도 발견이 되었거든요.
아, 요거 알죠?
예, 메르에르의 일기,
아, 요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 아, 예, 예.
혹은 자르프 파피루스라고 하는 일종의 작업 일지예요.
<laughs> 희미하게 기억나네.
네.
음.
난데없이 그 자르프라고 하는 그 홍해변에 있는 항구 유적에서 파피루스 편이 발견이 된 건데, 메르에르라고 하는 사람의 작업 일지인데, 이 메르에르는 배를 타고 운송을 할 때 운송하는 인력을 관리하는 관리자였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런 사람의 일지가 항구 유적에서 발견되는 거는 자연스럽죠. 이 사람이 아마 홍해변에 있는 항구 유적으로 와가지고 근무를 하기 이전에 아마 기자 지역에서 피라미드를 짓는 작업에 종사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게, 왜냐하면 이 일지의 내용은 대피라미드를 짓는 과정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 기록이 정말 중요한 기록이, 이게 2013년에 발견이 됐는데 피라미드 건설 과정과 관련된 문헌 기록은 확인이 안 됐어요, 이전까지.
그렇겠다. 네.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은 물리적인 증거들이나 여러 가지 공학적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어떻게 만들어졌을 것이다 주장하는 정도였는데, 이 기록은 정말 피라미드 건설 과정에 대한 구체적인 묘사를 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음.
해놓은 거죠.
네.
요즘에 이제 이집트 피라미드가 사람이 안 만들었을 수도 있다 이런 그렇죠.
뭐 외계인이 만들었다 별 얘기가 다 있었잖아요.
그런 주장 하시는 많죠. 그거를 반증할 수 있는 정말 좋은 문헌 자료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료가.
내용을 조금 살펴보시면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외장석, 카프라 피라미드인데 이제 상단부에 외장석 남겨져 있죠.
네, 남아있는.
남아있죠.
구조 피라미드인데 역시 외장석 많이 남겨져 있죠.
음. 음.
구조 피라미드 외장석의 세부 사진이고 대피라미드예요.
네.
외장석이 잘 안 보이지만 하단부, 좌측 하단 부분 흰색으로 돼 있는 부분 보이시죠?
네.
저게 외장석이 남겨져 있는 부분이에요.
음.
피라미드를 지을 때 사용되던 석재는 제가 뭐 많이 말씀드렸지만 그냥 석회암이에요. 이 피라미드를 짓는 이 기자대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일반 석회암인데, 아까 노란색 빛인데 저 외장석으로 사용된 석회암은 투라라고 하는 지역에서 가져온 하얀색 석회암이에요.
음. 네.
이거는 돌 성분을 가지고서 이 돌이 어디서 채석된 건지를 알 수 있어요. 투라라고 하는 지역에서 가져왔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했었죠.
네.
자연과학적인 데이터가 있는 거니까 성분이 똑같으니까 정설로 생각을 했었는데,
네. 모든 피라미드의 외장석이 거기서 갖고 온 거라고 추정되는 건가요?
모든 피라미드는 아닌데 적어도 대피라미드랑 카프라 피라미드 외장석은 그래.
그건 아니고. 아.
투라가 어디 있냐면은 좌측 상단부가 기자예요. 멤피스라고 글자 쓰여져 있죠. 그 아래쪽에 우측 하단으로 우세르카프라고 영어로 쓰여져 있거든요.
중간 부분에.
그러니까 저기서부터 돌을 캐가지고 기자까지 운반을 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물길이 없잖아요.
음.
근데 과거에는 지류도 있었고 그 지류에서부터 운하도 파가지고 최대한 가깝게 배에 실어서 운반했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음.
하얀색 석회암이 있는 지역인데 되게 좋은 석회암이죠.
우와, 여기 되게 많아요.
예.
이거 보시면은.
그래서 거기서 채석을 해서 그 외장석을 가지고 오는 과정에 대한 묘사예요. 한번 읽어보면은 제26일 감독관 메레르는, 그러니까 이 일지의 주인이죠.
네.
메레르는 그의 부하들과 함께 투라에서 돌을 싣고 배에 실어서 피라미드 건설 현장으로 이동했다.
대피라미드 갔다.
그리고 쿠프의 호수에서 밤을 보냈다. 쿠프의 호수가 아마 그 아까 지류에서 인공적으로 만든
호수. 네. 아.
만든 운하.
그 운하의 좀 이렇게 넓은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이게 배가 밤이 되면 이동하기 힘들잖아요. 밤에는 거기서 배를 정박을 시키고 하루 자고 해가 뜨면 다시 밝아지니까 그때가 이제 27일이죠.
음. 음.
27일 돌을 싣고 쿠프의 호수에서 쿠프의 지평선으로 나아갔다. 쿠프의 지평선에서 밤을 보냈다. 도착했어요, 피라미드 앞까지.
네.
그러고 나서 돌 내려놓고 밤이니까 거기서 이제 잔 거죠.
작업.
밤 동안 이동할 수 없으니까.
네.
그리고 다음날 제28일 아침에 쿠프의 지평선에 출발하여 강을 거슬러 올라가 투라에 도착했다.
또 어떤 길 다시 간 거죠?
다시 채석장으로 돌아간 거예요.
네.
그리고 제29일 감독관 메레르는 투라에서 돌을 채석하며 하루를 보냈고 투라에서 밤을 보냈다. 그러니까 채석을 다 끝냈는데 날이 어두워져서 가지고 돌을 이동시킬 수는 없으니까 돌만 캐놓고서 또 잔 거죠. 그럼 다음날 되면 당연히 이동시켜가지고 배에 실어서 다시 쿠프의 지평선을 갔겠죠.
음.
왜냐하면 돌을 계속 날라야 되니까 그 과정이 기록되어 있는 문헌이에요.
음. 그러니까요. 음. 아. 아.
물론 여기서 구체적으로 지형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지 않지만 내용을 파악을 해보면 피라미드와 투라 사이에 어떤 지형들이 펼쳐져 있었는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판단하게 해주죠. 당연히 나일강의 지류가 어떻게 되어 있었는지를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기록에 대해서는 언급이 돼야 되고, 근데 그런 게 생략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집트 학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그 논문은 고대 이집트 유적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기본적인 부분을 빠뜨린 거죠.
아.
간과한 거네요, 진짜로.
예. 그렇기 때문에 비판받을 수밖에 없는 논문이었다.
왜 그랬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또 하나 이 이집트 피라미드 관련해서 말씀을 또 드리고 싶은, 이거 조금 된 소식인데, 그러니까 이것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건 뭐냐면, 이집트와 관련된 새로운 발굴 소식이나 새로운 연구 결과가 나왔을 때 언론이, 특히 한국 언론이 보도하는 행태에 대해서는 약간의 문제의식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어떤 연구가 기사를 통해서 나왔을 때 이거 계속 보신 분들은 아마 대한민국에서 상위 1% 안에 충분히 드실 정도로 피라미드에서 이제 알고 계실 텐데, 이런 어떤 기사 제목을 특히 좀 비판적으로 좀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사실 굉장히 보면서 저도 약간 화가 났었을 정도의 기사거든요.
음. 네.
벽지를 바르는 건 어때? 댓글에 나온 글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해외 기사에 그 댓글을 해외 다른 기사에서 유력 언론 기사들에서 소개한 적이 있어요. 이렇게 관련 내용을 기사화 시키면서, 그런데 이런 의견도 있다. 다른 미국이나 영국의 언론의 기사들은 내용은 비슷하지만 제목은 그냥 제목이에요. 뭐 피라미드 복원 논란 뭐 이 정도예요.
네네. 음.
이게 한국 언론이 그거를 갖다가 기사를 쓸 때 너무 자극적으로 쓴 거죠.
음.
벽지를 바르는 건 어때? 이거는 정말 공신력이 전혀 없는 의견이기 때문에 굳이 소개할 필요도 없는 의견인데, 그러니까 이게 되게 무책임하다고 생각하는 게, 그렇죠.
음. 너무 어그로만 끈 것 같아.
어그로 끄는 거죠. 이런 기사를 쓰면 이집트의 유적 관리에 대해서 한국 분들이 그냥 대놓고 불신하게 되는 거죠. 지금도 한국에서 이제 이집트 관련해서 말씀을 이제 드리다 보면 상당히 많은 시민분들이 이집트는 유적 관리도 제대로 안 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그렇지 않죠. 왜냐하면 할 수 있는 만큼 다 하고 있어요. 이집트는 석재 유물들이 많잖아요. 한국은 석재 유물이 잘 없고, 석재 유물과 다른 뭐 목재 유물 이런 것들을 다루는 방식은 좀 다른 게 당연하고, 근데 이집트의 경우에는 또 그 양 자체도 너무 많고 그렇다 보니까 모든 유적을, 문화유산을 다루는 것처럼 다루진 않거든요.
네. 음.
그런 측면에서 한국 분들이 오해하시는 경우들이 있고, 또 이런 기사들이 이렇게 좀 한몫하는 것 같아요. 이런 얘기가 나온 거는 아까 저희가 피라미드 외장석 얘기할 때 피라미드 대부분 다 투라에서 가져온 하얀색 석회암을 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멘카우라 피라미드는 외장석을 화강암을 사용을 했어요.
그렇죠.
아, 화강암.
특이하게 원래 화강암을 썼어요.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멘카우라 피라미드는 원래 외장석을 화강암으로 썼고, 저 우측편이 서면인데 돌 이렇게 막 떨어져가지고 쌓여져 있죠.
네. 네, 무너져
외장석이 떨어져 내리는 거예요. 저걸 보고서 이집트 정부가 이제 복원을 하겠다고 한 건데, 이집트를 조금 아시는 분들이 이집트 피라미드를 석회암으로 외장석을 쓰는데 왜 갑자기 화강암이냐? 차라리 벽지를 발라라. 합리적이지 않은 말씀이었죠. 근데 결과적으로 이 복원 작업은 안 하는 걸로 결론이 났어요.
아.
문제가 많은 복원 작업이에요. 문화재 복원이라는 것은 어쨌거나 기존의 문화재 유적의 상태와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방식으로 복원을 해야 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임의적으로 하면 안 되는 거죠.
그쵸. 음.
근데 지금 이 멘카우라 피라미드 주변에 외장석에서 떨어져 나온 화강암들이 널려 있지만 실제로 이 돌들이 실제 어느 위치 떨어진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음.
기술적으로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아무리 열심히 뭔가를 해서 복원을 한다고 하더라도 기존의 피라미드와는 다른 모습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이렇게 논란이 불거 이뤄지니까 이 자문위원회에서 논의를 거쳐가지고 하지 말자.
내비두자.
대신에 이 조사를 시작한 이유가 이 피라미드 주변을 발굴하려고 그런 거거든요. 기자 대피라미드 얘기할 때 피라미드 주변에서 그 태양의 배가 발굴이 됐거든요. 이 멘카우라 피라미드에도 태양의 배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전제하에 피라미드 주변을 발굴을 하려면 일단 이 돌을 치워야 되거든요.
음.
이렇게 떨어져 있는 화강암들을 그 과정에서 같이 복원하면서 발굴을 하자 하고 이제 해서 진행된 작업인데, 복원하지 말고 뭐 태양의 배 찾고자 하는 그 발굴 작업만 진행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작업을 이어나가기로 했습니다.
음. 오. 네. 아.
그때 무슨 말씀도 하셨냐면은 멘카우라 피라미드를 선택을 한 이유도 다 복원을 할 거기는 한데 물론 크지만 그 와중에 제일 작으니까 시도를 해보는 거다라는 말씀까지 해주셨었어요.
음. 음. 또 오늘은 약간 소장님 개인적인 약간 감정이 느껴지는 테마들이 많았어요.
그렇죠.
느껴지는.
근데 이게 사실 어떤 분야를 막론하고
네.
맞아요.
음.
연구자들은 다 비슷한 입장일 거예요. 사실 지켜야 되는 기본 윤리이죠. 고고학이나 이런 분야가 좀 어려운 점 중에 하나는 순순히 고고학적인 테크닉만 가지고 이론만 가지고서 연구하는 경우도 있지만 자연과학이랑 협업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항상 중요한 게 균형을 잘 잡아야 돼요. 자연과학을 활용한 조사이지만 결국에 이 조사를 하는 목적은 이 유적과 이 유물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기 위해서거든요.
네. 음.
뭐 제가 자주 하는 얘기지만 고고학은 특유의 방법론이나 특유의 이론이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쓸 수 있는 모든 방법론을 다 가져다가 쓰려고 노력을 해요. 그렇다 보니까 뭐 이런 일들이 자주 일어나긴 하는 것 같아요.
아. 음.
네.
네, 과학이라는 것은 어떤 것을 알아보기 위한, 과거를 추정을 하기 위한 도구가 되어야 되는 거고, 그것을 바탕으로 이렇게 되어 있었다, 이렇게 되어 있었다라는 것은 고고학이 기반이 된 상태에서 돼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오랜만에 저희 이렇게 세 명이서 진행을 했는데 앞으로 자주 뵙도록 하고 저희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안녕.
감사합니다.